2020년 새해 여러분들은 어떤 마음으로 준비하고 계신가요? 새해가 되면서 달라지는 정책들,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2020년 나만 모르면 손해보는 6가지에 대해서 소개합니다. 첫 번째, 주민등록증이 바뀝니다. 남들이 볼까 말까 항상 걱정이 되었던 주민등록증. 이제는 강화된 위변조 방지 기능을 통해 당당하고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 두 번째, 여권이 달라져요. 일반 여권이 32년 만에 녹색에서 남색으로 바뀌게 되었는데요. 색상만 바뀐 것이 아니라 보안적인 요소도 바뀌었다고 합니다. 세 번째, 모바일 운전면허증. 그동안 운전면허증 분실해서 놓고 와서 당황하셨다고요? 이제는 모바일 운전면허증으로 그 당황함을 해결해드려요. 네 번째, 최저시급 인상. 2020년 최저시급이 8,590원으로 인상됩니다. 다섯 번째, 포장용 테이프마트 퇴출. 2020년 1월 1일부터 대형마트 3사에서는 포장용 노끈과 테이프가 사라집니다. 여섯 번째, 주류 광고 제한. 2020년에는 미성년자 동급 프로그램과 영화, 게임 등에서 주류 광고가 제한이 됩니다. 2020년 바뀌는 정책을 잘 확인하셔서 많은 혜택 받으시길 바랍니다.